자, 그러면서 고백하는 것이 파란 글씨만 보니까 나는 죄인이로소이다. 나는 죄인입니다. 베드로가 갑자기 왜 이렇게 갑툭튀 고백을 했을까요? 갑자기 왜 이 고백을 했을까? 나는 죄인입니다. 나를 떠나소서. 이거 완전 반대 아닙니까? 이분하고 같이 있으면 고기를 많이 잡고 이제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성공을 이루었는데 끝까지 붙들고 있어야죠. 내 배에 내일도 오세요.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렇죠? 내일, 오늘 밤에, 오늘 아침에 자고 내일, 오늘 저녁에 올 테니까 내가 식사 좋게 대접할 테니 주님 한 번만 더 오십시오. 한 번만 더 포인트 좀 알려주십시오. 이렇게 대답해야 되는데 베드로가 납작 엎드리더니 나를 떠나소서, 나는 죄인이로소이다. 자, 우리 베드로 심정을 한번 살펴봅시다. 심정. 자, 예수께서 베드로 배에 오르시기 직전의 상황, 아까 그 스트레스 잔뜩인 상태. 자, 그 상태 아시죠? 베드로가 주님을 보지만, 무리들하고 보지만 나는 어제 밤새도록 고생한 것밖에 없습니다. 피곤합니다. 스트레스 받았습니다. 자, 오늘날도 돈 벌기 싫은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. 그렇죠? 돈 벌기 싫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? 또 이 돈 버는 것만큼 흥미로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? 돈 번다 그러면 얼마나 할만합니까? 그러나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. 자, 이 돈 못 번다고 타박하면 안 됩니다. 벌기 싫어서 안 버는 게 아니라 안 되는 걸 어떻게 해요? 그래도 내가 말씀에 의지해서 나간다면 박수 쳐주고 기도해줘야죠. 이 공부도 마찬가지죠. 공부. 누구나 공부 잘하고 싶지. 공부 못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엄마 아빠 유전자 받아가지고 <laughs> 내가 성향이 공부 성향이 아니라 운동 성향일 수도 있고 다른 성향일 수도 있는데, 그치? 내가 나한테 잘 맞는 것이 공부가 아닐 수가 있는데 이 공부 잘 하고 싶지 학교 가면. 자, 사람이 어떤 일이든지 간에 내 뜻대로 이루어지면 스트레스 받지 않습니다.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죠. 저 사람이 내가 저 사람을 좋아하는 만큼 상대도 나를 좋아한다 그러면 스트레스 받지 않아요. 그런데 나는 좋아하는데 쟤는 딴 사람을 좋아한다 그러면 스트레스 받습니다. 상사병 걸린다 그러죠. 내 뜻대로 안 되니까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. 내 뜻대로 안 되니까. 베드로는 내 뜻대로 안 됐습니다. 고기를 잡지 못했습니다. 자, 지금 베드로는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은 상, 상황이에요. 얼른 집에 가고 싶은데 이 상황이 또 이상하게 변합니다. 사람들이 몰려오더니 예수님은 갑자기 내 배에 오른 상황. 이때 베드로 심정 어떻습니까? 스트레스 지금 잔뜩인 상황이거든요.
자, 이 조, 아마도 처음 예수님과 만났을 때 그 심정은 좋은 마음으로 출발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. 자, 우리의 모습을 한번 오버랩 시켜봅시다. 우리의 모습. 자, 내가 스트레스 가득한 마음으로 예배 드릴 때 은혜가 됩니까? 그렇죠. 스트레스 내가 많이 받은 상태에서 스트레스가 엄청난 상황에서 예배를 드린다. 예배 됩니까? 아침부터 뭐 전쟁이 벌어졌는데 엄마는 빨리 깨우고 야 교회 가야 돼. 일어나 일어나 뭐해. 빨리 교회 가서 예배 드려야지. 세수해야지. 씻어야지. 아 하면서 아침에 전쟁을 치르고 왔는데 스트레스 받은 상황에서 과연 예배 때 은혜를 받을 수 있을까? 물론 멘탈 갑인 분들이 있습니다. 아무리 전에 어떤 상황이 있어도 이, 이 안 흔들리는 분들이 이 계세요. 멘탈이 굉장하신 분들. 자, 그러나 내가 지금 마음이 복잡한 상황에서는 웬만하면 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기가 진짜 하나님의 강권적인 붙드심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지, 그냥 나 홀로 이런 상황에서 은혜 받기는 쉽지 않습니다. 베드로도 마찬가지. 은혜와는 거리가 먼 모습. 자, 은혜 받을 상황이 안 되고 은혜 받을 자격이 안 되는 이 상황인데 내 마음이 이런데도 채워주시는 주님의 은혜. 이때 베드로는 고백합니다. 주님, 나는 죄인입니다. 나는 이 은혜를 누릴 만한 사람이 아닙니다. 나는 자격이 없습니다. 내 마음 복잡합니다. 저들처럼 말씀을 보고 있던 그런 상황 아닙니다. 하나님을 연구하는 사람 아닙니다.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노력했던 사람 아닙니다. 그런 사람 못 됩니다. 나를 떠나소서. 나는 죄인입니다.